안녕하세요. 집과 토지, 사람을 잇다 집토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전북 전주시 완산구 용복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지입니다. 전주 도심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곳으로 편리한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기반시설이 되어 있고 건축허가도 받은 곳이기 때문에 매매 후 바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. 그럼 대략적인 택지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. 총 11개의 주택지가 마련되어 있으며 분양 면적은 172평부터 216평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영상에 표시되어 있는 면적은 도로 면적을 제외한 대지 면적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모든 토지는 기반시설 및 건축 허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분양가는 평당 150만원이며 인근 시세에 비해 저렴한 편이라 가격적인 면에서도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. 전주 효촌지구까지 차량으로 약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. 가까운 거리에 해성중학교, 고등학교, 한국전통문화고등학교, 중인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자녀가 있는 가정도 편리하게 전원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현장을 보시겠습니다. 구덕마을 안쪽에 자리 잡은 곳으로 인근에는 신축 주택들이 자리 잡고 있어 마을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도심과 가까운 곳에서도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. 주변 땅에 비해 대지가 높은 편이라 풍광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. 택지까지 이어진 도로는 도로 폭이 넓어 대형 차량이 진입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전기, 수도 등 기반시설이 되어 있어 분양 후에 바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.
일부 높낮이가 다른 토지는 석축을 쌓아 깔끔하게 정돈을 해 놓았습니다. 다양한 나무 묘목들을 심어 조경을 가꾸어 놓아서 시간이 지나면 더욱 멋진 주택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. 택지에서 정남향으로 모악산이 보이는 멋진 전망을 갖춘 전원주택지입니다. 매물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